안녕하세요, 재욱입니다. 이 영상은 아르카나 데미지 스킨 리뷰를 찍겠습니다. 예. 이번 것도 한 3분 동안만 사용해 보겠습니다. 예, 뭔가 <laughs> 상당히 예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뭔가 이게 독보적이라고 해야 되나, 뭔가? 그냥 여로 같은 느낌? 여로 데미지 스킨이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. 확 눈에 띈다고 해야 되나 이걸? 그런 느낌이에요, 뭔가 저는. 일단 카이저랑은 딱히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네요, 뭔가. 역시 파랑 색깔 계열이다 보니까 데미지 자체는 예쁜 것 같은데, 데미지 스킨 자체는 예쁜 것 같은데 뭔가 카이저랑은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것 같네요, 뭔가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한 3분쯤 된 것 같네요. 심이 다 떨어졌으니까. 예.